이게 이름이 오스트레일리아 락이래요. 호주의 지형과 똑같이 생겼다 해갖고. 와, 这不错呀。哇哦，这个地区叫啥？
这个地方不知道。
啊，Seal resting 우와서 Australian Rock。
Australia Rock，这个地方 叫Australia Rock，澳大利亚石。
와, 물이 미쳐버렸는데. 에? 왜? 에? 우와. 우와. 好可爱哦。우와.
别下去，哦，这里都
小心，小心，小心！哎，哎呀！我当海景的时候嘛，很多人因为这样嚣张，然后死了。 엉덩이 비비는 걸 좋아하는 게 내가 어릴 때 잠자던 모습이랑 똑같거든. <laughs> 他好可爱啊！ 거의 뭐 BTS랑 빌리 아일리시에 버금가는 문화 컨텐츠죠. 돌탑 쌓기 전 세계적으로 유행 중입니다. 好嚣张啊！我跟你说，这个石块嘛，
防坦克用的。
发生事故最多的这个。 이쪽에 이제 상어 방지망이 있는데 안전한 수영장에서 안 하고 꼭 저기서 수영을 하고 있는 한 명이 있죠. 물개들도 있네 여기. 상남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이곳 호주입니다. 이제 남자의 모험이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란 어떤 모험을 해야 되는가? 남자. 哇，这怎么上去啊？남자。
这个是整个单体岩石，
哇，哇，可以帮我拿一下吗？别嚣张啊，我帮你拍了。
还真的蛮难的嘛。
对吧？但是还是可以上来的。小心小心。호주 관통 남자. 와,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거. 만져봐야지 꼭. 아, 멍청해서 만져봐야 된다 꼭. 넘어지면 진짜 가는 건데 이럴 때. 와, 水好好，这到底是啥东西？这个？
我也不知道，我也在看，好多啊。
这뭐지 이게? 자, 호주 여기 보면 해변에 이상하게 많아요. 올리브 같은 거? 이거 안에 아무것도 없어 이거. 누르면 터져 이렇게.
꼭 무슨 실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생겼죠? 실이 아니에요. 넘어지다가 진짜 엎어지면, 진짜 달리다가 엎어지면. 이번에 온 곳은 또 Camel Rock이래요. 낙타처럼 생긴, 네, 낙타처럼 생긴 바위가 있다나 봐요. 암초가. 오! 헐! 방금 왕, 오, 고래! <gasps> 미쳤어! 鲸鱼你看了吗？鲸鱼！我操！嘿嘿嘿
嗯，拍了个照片挺有意思的。
嘿嘿嘿！哇，这来了来了来了！哇！ 팜불라 비치? 팜불라 비치 对吧? 팜불라 비치라는 곳인데 저희는 이번에는 cabin을 빌렸습니다. 여기가 다 보면은 이런 캠핑장 이고 이게 제 방이라고 합니다. 따라라라 안에 이게 대박인 거는 와우! 저 앞에 캥거루가 있어. 미친놈들이 미친놈들. 와우! 따라라라라.
等他拍完这段，
와우. 따라라라라. 샤워실이고요. 따라라라라. 와우. 이런 방이다. 근데 업무를 보기에는 뭔가 공부는, 아, 여기 있네. 재밌죠? 좋습니다. 이따가 여기가 대박인 거 진짜 저 바로 앞에 캥거루들이 뛰어다니고 있어. 깝치고 있는 거지.
要那个，对，然后对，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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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诗琳，你这个真的可以啊！
你去看卫生间，
嗯
你看了吗？
你看卫生间，我们当然看过了。
哎，你这个床也3张床，4张床。
啊，
哇，哇，哎，这个还有那个洗衣机和干衣机、烘干机啊。
嗯嗯，哦，这里有烘干机，这边又可以洗衣服了，
对，对对对，哇，这太好了吧！
这边又可以放衣服洗。
哇，真的真的来，直接来这儿
对啊，
那我过来了啊。
啊，可以啊，其实也可以啊。
对，可以啊，完全可以。
要是士林让的话就，
那退一个房间吧，多可惜。
对，对，一个退房间我们分了吧。
可以退吗？然后，哎，我们在这儿吃牛排，今天也是牛排了。
我分了。对。
뭐 가능하다면 여행 중에 한 번쯤 이런 곳에서 묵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도 한 방당 한 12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긴 한데. 우리는 꽥꽥 모래알은 반짝. 쫄았죠? 동물의 제왕, 밀림의 제왕. 캥거루 똥구멍. 안녕. 헉, 뭐야, 애기 있네 뱃속에. 안녕. 캥거루. 캥거루 너무 많이 봤어요 이제. 신기하지도 않네 이제. 살짝 우리 집 강아지 정도는. 방금 수영할 때 입는 러닝 팬츠로 갈아입었고요. 뭐야? 뭐야? 너네 뭐야? 너네들 뭐야?
怎么换袋鼠呢？
你都到我这来了，
这个袋 鼠怎么
너네들 뭐해?
干嘛？
换它呢？
干嘛？
싫어?
你怎么换袋鼠？
알아, 알아.
知道吗？
수영장. 아줌마, 어디지?
啊，这个不让进。
这不让进吗？啊，这可以啊。 Park guest only.
엥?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오늘은 10월 11일 오전 7시 40분이고요. 왜 왔어요? 아기 캥거루. 아이고. 아, 왔으면서 또 막 이렇게 막 만져주면 싫다고 그러네. 그지? 얘 봐봐. 얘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카메라 봐봐. <laughs> 갈매기들은 또 왜 와 있는 거야, 이게? 이분들의 하루 활동, 하루 일과는 풀 뜯어먹고 똥 싸기. 근데 이게 풀 뜯어 먹고 똥 싸는 게 아니라 병행입니다. 풀 뜯어 먹으면서 똥 싸기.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아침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등 간지러워요? 긁어드릴까? 내가 긁어, 알아, 미안해. 알아서 갈게. 자, 여기 또 레이크사이드라는 곳에 왔고요. 여기는 모텔인데 와보니까 중국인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곳입니다. 여기 호주에 오신 지는 39년 되셨고요. 29년 동안 멜버른에서 지내시다가 이제 현재 10년 동안 여기서 운영하면서 지내고 계신다고 하네요. 저희는 방을 여러 개를 했는데 일단 제일 좋은 방은 제가 가져왔습니다. 왜냐? 내가 제일 많은 일을 하니까. 好家伙，哎，这也是奥迪。
哎，你怎么有两个床呢？
人家说别用这个了。 여기는 레이크 엔트런스라는 곳인데요. 이곳에 오면은 꽃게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뭐 물개도 있고, 뭐 펠리컨도 있고, 뭐 그러네요. 수영은 못하겠네. 정말 펠리컨이 있네요. 오리배 같죠? 펠리컨입니다.
这啥？就是他那天吃剩的鸡菜。
就放这中间，放里面对吧？
对对，放中间。
还是你来好了。
啊！
所以要绑嘛，所以要绑嘛。
哎呀！哎，看看看
你看，
嚣张。
啊，可以呀，可以呀！
上三只。哎，小的小的放走，小的放走。
哇，我们都没有笼那个呢，鱼肠。
这个小的就丢回去了。
啊！我第一次摸到它，啊啊！
小心啊！
哎，我们这方的可哦，又可你一发入魂哎，直接哇
哎，不行了，好了，
完了，
没了，又没了。
我们完了。
肉又没了，去买肉去了，我操！
哦，제가 크게 동물에 관심이 있진 않거든요. 근데 별의별 동물 다 보네요, 요즘에. 이번 주에 좀 그러죠? 캥거루를 보질 않나, 고래를 보질 않나, 펠리컨을 보질 않나, 개를 잡지를 않나. 또 뭐가 있었을까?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나네. 신기하네요. 지금 동료들은 꽃게를 잡는다고 그 부두 쪽에 있고요. 저는 걷는 게 좋아서 좀 걷고 있는데 요 며칠 사이에 좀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 어떻게 해야지 리더십을 잘 발휘할 수 있을까? 제가 원래 여기 지금 6명 있는데 이 정도 규모의 팀이 될 줄도 몰랐고, 그래서 별 생각 없이 온 건데 일단 팀이 되고 보니까 이 팀을 제가 지금 리드를 하고 있죠. 예, 제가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런 상황이 되어 가지고 조금 중간중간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미처 대응하지 못하는 상황들도 발생을 하고, 뭐 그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제 고프로에서 이렇게 얘기를까지 하게 되는 이유는 오늘 이제 팀원과의 살짝 그런 말다툼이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 이 친구가 조금 급한 거예요. 아침부터 급해 보이고 그 평소보다 어조가 상당히 격양돼 있어가지고 듣는 사람이 조금 불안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근데 이제 한 명이 그래버리면 전체적인 팀워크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스탑을 걸고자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차 문을 닫고 너 오늘 조금 많이 급해 보인다. 이렇게 급할 필요가 있냐. 그랬더니 그 친구 입장에서는 제가 급한 게 없었다. 아침부터 자기는 저는 그러니까 평소랑 다를 바가 없었는데 제가 이런 말을 한 순간부터 자기가 지금 감정이 살짝 격해졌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얘기를 하고 있는 내내도 똑같은 어조였어요. 제가 들었을 때는. 근데 이 친구는 이미 감정이 격양된 상태에 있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어떤 말을 한들 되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 이 친구도 괜찮은 친구라서 이제 그냥 빨리 끝내려고 아 내가 잘못했다 라고는 하는데 뭐 어쨌든 상황상 일단 일단락이 됐고 방금 또 이제 잠깐 가볍게 얘기를 했는데 어조가 상당히 회복이 됐어요. 원래랑 다를 바가 없는 말투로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혹시 자기가 너가 이렇게 봤던 이유가 이제 내가 어떤 어떤 말을 했던 그 워딩 때문에 그러냐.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뭐 그것도 있다 라고 했죠. 예. 그것도 있는데 이제 내가 들었을 때는 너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상당히 격양이 된 상태여서 전체적인 분위기에 살짝 급함을 자꾸 이렇게 영향을 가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랬다. 뭐 결과적으로는 그냥 얘기 잘 하고 같이 꽃게 같은 거 활동적인 걸 하다 보면 좀 나아지잖아요. 그런 걸 하면서 좋아졌는데 이제 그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나는 과연 여러분이 앞으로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이걸 헤쳐나가야 될까? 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 배운 것과 그 전부터 이제 리더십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어가지고 봤었는데 파워 리더십이 있고 소프트한 리더십이 있잖아요. 항상 소프트한 리더십을 추구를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살다 보면은 이 팀원들이 모두가 다 모나거나 모두가 다 뛰어난 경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구한테는 소프트하게 누구한테는 파워풀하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네. 그래서 조금 어떻게 해야 되나 요즘에 고민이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이런 고민하는 거를 지금 내가 이런 고민을 했던 때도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나중에 고프로로 켜서 담아보는 거고요. 저는 아마 이번 기회를 토대로 조금 더 많이 고민하고 많이 성숙해지려고 할 것 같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Hello. <laughs> 좀 많이 고민이에요. 보통의 한국인들과도 어려운데 대부분 다 중국인들이고 대만인도 있고 헝가리에 살고 있는 중국인도 있고 호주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도 있고 나이대도 뭐 40대도 있고 20대도 있고 다양해서 쉽지 않더라고요. 의도치 않게 지금 팀을 제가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실무적으로는 제가 팀을 지금 리드를 하게 돼가지고 그런 점이 있습니다. 뭐 잘해봐야지 뭐 어쩌겠어요. <laughs> 그냥 하는 겁니다.
지금 저기 부두 끝에서 저 통발을 놓고 있는 게 팀원들입니다. 펠리컨이 대기하고 있죠. 먹이 뺏어 먹으려고.
好大好大一只，
우와.
哎呦，哇，
哦，哇，
우와.
这个大，哇，
这只大了，这只大了，哇，都被
우와.
这个大，
它吃的差不多了。
우와.
可以啊。
这样抓过来，
哎，他已经吃挺多了。
已经是
어제는 제대로 된 스테이크가 안 돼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해준다고 합니다. 요크, 헝가리에서 오신 요크씨. 스테이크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다고 하시는데요. 헝가리에서 오신 요크씨 안녕하세요.
Hello，大家好。
<laughs> 应该用匈牙利语也要说一下吧。
啊，
匈牙利语那个你好是什么？怎么说？
希望 You know about Kivana？
What？
跟你说过一次吗？
四川怎么说？
啊？
四川？
You know about Kivana？
You know Kiwanas，You know Kiwanas，这是你好的意思吗？
嗯，You know about Kivana？对，就是 白天好，比方说早晨好，就是 You like it，然后 Kivana 就是尊称，您好，我祝您。
You know Kiwana。You like it？晚上啊，尊称啊啊那个好
如果一般人直接就说，比如 You know about 就是对
啊，You know what？但是这个尊称的话，You know Kiwana 啊，韩国的什么什么입니다，思密达，就是那个 Kiwana 的那种，
对，嗯啊，对，反正他们也是有就是比较近的人嘛，对尊敬的人的不同的说法。
有尊称哦，对对对对，我们的 York 大师，哇塞，小心小心！要说你是在我们团队里面最重要的人，没有你的话不行。这个不要被伤害啊！
对，刚发现，
不要被这个油伤害到你的身体啊！我真的很担心。
<clears throat> 就吃饭之前这么说，吃饱了这么说，是吧？
<laughs> 那不然呢？ <laughs> 갑자기 이제 스테이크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不是啊，太小了，来太小，我来，
하나는 저거 소금을 먼저 치고 한 거라 하나는 후에 소금을 친 거.
哎，您快点！
我来
你快来快来吃一个。
我
嗯，这种味道。
这怎么翻？
这不公平竞争啊！你这都吃完了，你这还占着座不走啊！我靠！
哦，这意思啊。
哎呀，哎呀，这个讲究讲究，嗯，这个太有趣了，这个。
啊，有个公子挺好的啊。
啊，不错啊，
这属于作弊啊，属于是吧？
这个我不吃啊，这是只能哦，对对对对。
尤克也吃了一个对吧？
有，他吃了。
那哎，叉子上来。
叉子在士林那吗？
这样呢？
哦，OK OK，
啊。
来来来，
谢你谢你。
来来来。
等一下，嗯
南边是吧？
对呀。
帮你打一个，要不然一会儿说作弊。
嗯，
啊，两个那个什么公平、公正、公开是吧？
몇 시일까요? 아유, 어디 봅시다. 밤 9시 21분이고요. 이제 동료들하고 좀 좋은 시간을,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와서 이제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방금 이제 여기 호텔 사장님이, 모텔 사장님, 모텔이죠? 모텔 사장님이 중국 분이시더라고요. 근데 한 문화대혁명 그 시기에 중국을 떠나셔가지고 호주로 오신 분인데, 우리가 캠프파이어 비슷한 걸 하는데 짧게나마 그분과 대화를 했고 되게 인상이 깊더라고요. 그래서 살아가시는 그런 얘기들 듣고, 예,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료들하고 좀 이런저런 대화도 하고 좋지 않았나 싶네요.